예, 김치 특집 시리즈 방송 오늘 주제는 설탕과 김치입니다. 댁에서는 김장할 때 설탕을 넣습니까? 안 넣습니까? <laughs> 어떤 댁에서는 넣고 또 어떤 집에서는 안 넣고, 그래서 이게 뭐가 정답인지 헷갈리실 겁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됩니다. 전통 방식의 김치 제조법에서는 설탕을 안 넣습니다. 그러나 요즘은 설탕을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이 김치 담글 때 설탕을 넣으면은 상식적으로는 뭐 단맛이 강해질 것만 같죠. 그게 아니라 두 가지 변화가 생깁니다. 그게 뭔지, 예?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를 짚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변화는 김치가 빨리 익습니다. 김치가 익는다, 즉 발효가 된다라는 것은 배추와 마늘에서 유래한 유산균이 채소 속에 있는 당을 먹고 여러 가지 대사산물을 만들어내는 그 과정을 의미하거든요. 그런데 에? 외부에서 인위적으로 당을 집어넣어 주면은 발효가 빨리 돼요. 빨리 익어요. 그게 첫 번째 변화입니다. 자, 우리가 김치를 담그는 근본적인 목적은 뭡니까? <clears throat> 채소를 음? 오래 두고 먹기 위함이잖아요. 예. 그런 목적으로 김치를 담그는 일반 가정에서는 설탕을 넣지 않아요. 설탕 넣어버리면 빨리 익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나 김치 소비가 많은 어? 음식점에서는 빨리 익는 게 경제적이겠죠. 어. 그래서 음식점에서는 대부분 설탕을 넣습니다. 어떤 김치든 간에. 음, 심지어는 조미료, 에? 엠에스지도 넣어요. <laughs> 그래서 에? 식당 김치를 드셔보시면은 깊은 맛보다는 좀 에? 감칠맛이 강한 에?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 변화는 덱스트린이라는 성분이 생겨요. 이 덱스트린은 녹말보다는 분자 구조가 작은 그런 다당류예요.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녹말을 먹으면은 침과 소장에 있는 세균에 의해서 분해가 됩니다. 그런데 어, 김치 담글 때 설탕을 넣어도 이 덱스트린이 생겨요. 어, 이 덱스트린이라는 건 어, 수분 흡수력이 아주 강해요. 그래서 장에서 여러 가지 노폐물을 빨아들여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해요. 그래서 변비 해결에 좋습니다. 여러분 식당에서 깍두기나 뭐 섞박지 이런 거 드셔보시면 좀 끈적끈적한 그런 느낌이 있죠. 그게 바로 덱스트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김장하실 때 설탕을 넣으면은 김치가 빨리 익는다. 빨리 익는다는 거는 목적에 따라서는 장단점이 있다. 이렇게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또 덱스트린이라는 장 건강에 좋은 물질이 생긴다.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. 정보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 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